오늘 침묵 권리라고 하는 제목 갖고 말씀을 나누는데, 하와이 교회에 있을 때 화장실에는 토요일마다 청소하는 분이 한 분이 계셨어요. 처음 유학 와서 교회에 많이 오는데 화장실을 들어가면 꼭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근데 학생들은 이 사람을 학교에서 또 만나게 되는 겁니다. 화장실에서 만나는 게 아니고 학교 교실에서 만나는데, 이분은 그 UH의 교수입니다. 그러니까 University of Hawaii 교수이신 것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한동안 섬김과 봉사로 유명한 교수님이었는데 지금도 제가 기억을 합니다만은, 그런데 세상에서 겸손하다, 낮아졌다, 착하다 이와 같은 것들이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고 높임을 받고 그런 것은 또 아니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겸손하고 낮아졌고 착하다 이런 사람들이 오히려 무시를 당하고 하대를 받을 때도 얼마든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실 이것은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낮아져서 섬기게 되면은 그걸 갖다 막 무시하고 하대하는 일, 그런 세상에서 하던 버릇 그대로 세상에서도 그렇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들, 타인에게 피해를 주지 않으려고 애쓰는데 자꾸 함부로 하게 되는 일들, 교회 안에 있는 거, 이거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데, 자기 식대로 타인을 대하는 것을 고치기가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성령의 도우시는 은혜가 있어야지만 바꿀 수가 있는 것인데, 타인에게 상처와 고통을 줄 때 사람들이 가장 잘 쓰는 무기는 결국 말입니다. 그래서 함부로 말하고 나서 나 그런 뜻이 아니었다라고 하는 것, 이것만큼 악한 것이 없는 거예요. 아, 나 원래 스타일이 그런데 그런 마음은 아니었어. 근데 이미 사람은 죽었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말 조심하라고 하는 것만큼 이게 아주 중요한 말씀이 없는 것인데, 성경이 말씀하는 게 잠언서 13장 3절에 보면은 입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나 입을 크게 벌리는 자는 패망이 오느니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말 조심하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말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더 정확한 겁니다. 자기 입 다물지 않으면 경건한 삶도 다 헛것이라. 그래서 야고보서 1장 26절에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먹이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즐거움이고 기쁨이고 나아가서 내 권리라 할지라도 때때로 내가 말하는 방식과 습관이 타인에게 상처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이게 성령의 도우시는 증거라서 좀 조심하게 되고 옛날처럼 말하지 않게 되고 타인을 좀 더 생각하게 되고 하는 것, 그게 은혜예요. 여러분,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면 여러분이 하는 모든 수고는, 여러분이 갖고 있는 모든 경건의 삶은 다 헛된 것이다. 심지어 성경이 그렇게 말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맷돌 그 목에 달고 깊은 바다에 빠뜨리는 것이 나으니라, 이렇게까지 말씀하는데요. 어떻게 함부로 얘기를 합니까?
말조심은 가정이나 직장이나 교회를 성숙하고 경건하게 만드는 길입니다. 타인에 대해서 배려를 하고 정확한 것은 분명하게 얘기를 하지만은 타인에 대한 배려를 하는 것은 예수님의 사람들의 특징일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하다가 하나님의 성품이 내 인격이 되는, 하나님의 성품이 내 인격이 되는 그 놀라운 은혜와 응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